네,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지금 잘 지내고 계시죠?
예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예. 저 금년 그 5월달 되면 이제 불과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그 신단양 이주 그 40주년이 되는 그러한 해입니다. 우리 당시 나이가 그 30대 우리 중반이던 나이가 어느덧 아마 70대 지금 중반이 된 것 같아요. 그죠?
예.
건강도 잘 지키시고 지금 잘 계시는데 그 또 눈 깜빡할 사이에 그 40년이라는 세월이 좀 흐른 것 같아요. 그 살아오시면서 좋았던 일들, 좀 아쉬웠던 일들 혹시 있으시면 좀 재미있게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뭐 특별한 어떤 부분은 아니고, 그래도 또 이주할 때는 사실 그 좁은 땅에 얼마나 뭐 단양이 이주를 할 건가 생각도 해봤지만, 그래도 다 단양에 또 이주를 하니까 이렇게 또 살게 되네요. 또 살게 되는 부분 속에서 참 사실 어려운 부분에 그 갑작스레 막 이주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뭐 집을 짓고 뭐 이런 난리 속에 85년도부터 시작돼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이제 조성이 돼가 살고 있는데, 그 당시에 시초 그 집을 짓고 할 때는 뭐 물이 보급이 제대로 안 되고, 세면 공부를 하는데도 뭐 믹서기 지금 같이 레미콘 이런 어떤 부분이 아니고 막 믹서를 해가지고는 공구를 쳐야 되고 이런 부분 속에서 물이 수급이 안 돼가지고 참 집 짓는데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, 또 터를 또 차지한다는 그 어떤 부분도 사실 몇 번씩 추첨해가지고 이제 뭐 상가했다가 떨어지고 해가지고 지금 <laughs> 주택가에 이제 뭐 집을 짓고 여지껏 살아왔지만, 사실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어려움도 있었지만 또 나름대로 지금 단양이 발전하는 모습으로 봤을 적에 단양이 또 발전되는 어떤 모습에 또 마음을 또 흡족하게 또 느끼면서 많이 발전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먼저 느낄 수 있는 게 뭐 좁은 어떤 지역에 이주를 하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어떤 부분 속에서 그 대지라든가 이런 어떤 편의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, 많이 확보됐으면 좋았는데 이게 좀 미비스러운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예, 아주 잘 들었습니다.
네. 예.
예, 이게 대화 또 이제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
예. 네, 감사합니다.
예.